Hi 줄리엔.
네. 내상 다쳤다면서?
이제 많이 괜찮아졌어요.
내상 허리 많이 나았어요?
많이 나았다 어쩔래.
이제 걸어 다닐 수도 있어요?
그래, 걸어 다닐 수 있다 어쩔래.
어쩌기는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다 어쩔래.
어쩌? 어른한테 반말을.
확마! 확마!
어딜 따라하고.
확마!
너 요새 빨래 개는 모습 자주 본다. 밥값 하는 거냐?
밥값도 하고 종석이 요새 공부 열심히 하는데 공부할 때는 방해 안 하기로 아줌마랑 약속도 했고 그랬어요.
아빠 허리 괜찮아?
응, 괜찮아.
허리 조심하세요. 남자는 허리가 생명이라는데.
자식이 조그맣게 못하는 소리가 없어. 확!
아저씨는 맨날 확마. 근데 아저씨는 언제부터 확마 확마하고 다니신 거예요?
언제부터 왜? 그게 뭐 궁금한데?
그냥요. 제가 원래 꿈이 발레리노여서 호기심이 많아요.
발레리노라서 호기심이 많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스튜핏.
너 이러니까 내가 너 좀 이상하다 그러는 거야. 한마디 하는데도 이렇게 논리가 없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죄송합니다. 근데 확마는 언제부터 그러신 거예요?
언제부터는 뭐가 언제부터야. 아저씨 아버지가 경상도 분이라서 맨날 쓰니까 배웠지. <laughs> 태어나서 맨 처음 배운 말도 확마였다 그러더라.
진짜요?
돌진한 지가 언젠데 왜 말을 못하노? 엄마 해봐. 엄마.
꽃피는 동백섬에.
아유 시끄러라. 아 잘락하는데 노래는.
아 집에 왜 들어오면 왜 짜증부터 내노? 확마.
아, 술 먹고 술 냄새 풀풀 풍기면서 오니까 그러지. 절로 끄지라.
어? 어? 이 옆에 내가 확마.
확마.
응?
내상아.
얘가 지금 뭐란 기고?
확마.
진짜요?
몰라, 진짜 그랬대.
와, 확마가 그렇게 역사가 긴 거였구나.
확마가 역사도 길고 아빠한테 얼마나 중요한 건데. 엄마 그 얘기도 해줘. 아빠 육 단 연속 확마.
육 단 연속 확마? 그건 뭔데?
우리 아빠가 엄마 처녀 시절에 처음 등장할 때 그걸로 등장했대.
아, 아가씨 커피나 한잔 해요.
그러니까 왜 자꾸 이러세요?
왜 이러긴 좋으니까 그러지. 커피나 한잔 해.
그 손 안 치우냐? 숙녀분이 싫다는데 왜 치근거려?
너 뭐냐? 괜히 나서다가 주워 터지지 말고 그냥 가라. 좋은 말로 할게.
이게 확 맞...
뭐, 뭐야?
안 꺼져? 확 데리고 다니는 거냐? 확 안 꺼져? 확 확 또 불고 있어. 확.
괜찮으세요? 왜 웃으세요?
주먹 한 번 안 쓰시고 확마만 여섯 번 해서 이기셨네요. 다음에 저도 불량배 만나면 이거 해야겠어요. 확마.
우리 아빠 멋있지?
와, 진짜! 그래서 곧바로 결혼하신 거세요?
곧바로? 곧바로는 아니고 아침 드라마 좀 찍다가.
드라마를 찍어요? 아저씨 탤런트셨어요?
너는 비유법도 모르니? 우여곡절이 좀 있었다고.
아, 난 또.
너 이러니까 내가 좀 이상하다 그러는 거야. 사람 말하는 문맥을 들어보면 몰라?
죄송합니다. 그래서 듣게 된대요.
나 찜질 좀 해줄래?
응.
아, 말씀 좀 해주고 가시지. 그래서 듣게 됐노?
그 뒤에 이야기는 나도 잘 몰라.
아,
나왔어.
정석이는
어?
몰라. 뭐해? 이제 별걸 다 한다?
이거에 아줌마 아저씨 연애 이야기 해주신다 그랬어.
엄마 이 오빠 콩나물 다 다듬었어.
다 다듬었어?
거의요.
엄마 빨리 연애 시절 얘기해줘. 나 듣고 올라가게.
별것도 없는데. 어제 어디까지 얘기했니?
아저씨 육 단 연속 확마로 처음 만난 때까지요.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요?
뭐 연애 다 똑같지. 닭살 드라마 좀 찍고.
들어가.
응.
잘 자고 내일 봐.
정말 헤어지기 싫다, 오빠.
내 마음은 할 수만 있으면 너 내 주머니에다 넣어놓고 다니고 싶다. 보고 싶을 때마다 꺼내보게.
그럼 나 진짜 오빠 주머니에 들어가 살까?
한번 들어와 볼래?
아우! 아우, 그건 정말 도저히 못 듣겠다. 스킵, 스킵. 그래서 내가 닭살 드라마 찍는다 그랬잖아. 내일 봐.
그래. 작별 인사.
확 나. 조심해.
그럼 아빠랑 나랑 인사가 옛날에 엄마랑 하는 거 응용한 거네? Oh my god.
그렇게 연애하다가 곧바로 결혼하신 거예요?
그렇게 곧바로 결혼했으면 아침 드라마 찍었다 그랬겠니? 난관이 있었지. 음, 너무 맛있다, 그치?
응, 맛있다.
우리 그만 헤어지자.
뭐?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그만 헤어지자고.
뭐? 무슨 그런 얘기야. 갑자기 길에서 고구마 먹다 아니야?
지금 장소가 중요해?
왜 헤어지자는 건데?
그냥. 미안한데 내가 너 잠시 데리고 놀았다고 생각하고.
나쁜 자식.
그래. 이래서 네 기분이 풀린다면 마음껏 때려. 때려서 네 기분이 풀린다면 얼마든지.
나쁜 자식!
잠깐만. 계속 나를 때린다고 뭐가 달라져. 그냥 난 나쁜 놈이라 생각하고 잊어줘.
정말 날 데리고 논 거야? 사랑하지도 않으면서?
그래. 미안하다.
뭐예요? 그렇게 헤어지고 끝이에요?
그렇게 헤어지고 끝이면 쟤 낳고 지금까지 살겠니?
참, 그렇지.
스튜핏.
너 그러니까 내가 너 좀 이상하다 그러는 거야.
죄송합니다.
아니 그건 그렇고 아빠 그때 왜 그렇게 갑자기 가버린 거야?
알고 보니까 집안이 망해서 알거지가 됐더라고. 아버지도 돌아가시고. 나 데려다 고생시키기 싫으니까 그랬던 거지.
아, 아저씨 착하다. 근데 신기하네. 아저씨도 망했는데 아저씨의 아버지도 망했네요. 이대로면 종석이도 보나 마나.
야! 말을 해도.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빠랑 어떻게 됐어?
그래서 어, 준수 엄마, 웬일이야? 정말? 어머!
아, 뭔 얘기를 맨날 하다 말아. 아, 아줌마 얘기 마저 해주셔야죠.
아, 설거지 마저 하고.
아, 설거지만 하면서 하세요. 저 도와드릴게요.
그래, 설거지 하면서 해.
아유, 그게 뭐가 그렇게 궁금하다고.
아, 빨리 해, 빨리. 그래서 아빠 망한 거 알고 어떻게 됐어?
알아봤자 뭐 이미 연락도 끊어줬고 어쩔 수가 없었지. 그렇게 한 반년쯤 지났나? 당시에 난 집안 성화에 다른 남자를 하나 만나고 있었는데.
이번 테이블 등심 이 인분이요.
불 들어갑니다.
오랜만이야.
잘 지내지?
그 말뿐이야? 같이 온 남자 누군지 안 물어봐?
나 선 봤어. 저 사람이랑 결혼할지도 몰라.
그래? 축하해.
바보야. 가만히 있을 거야? 결혼하기만 해봐. 확마 이래야지.
내가 확마를 어떻게 해.
왜 못해? 이 여자는 내 여자다 확마. 왜 그렇게 못하냐고!
이 꼴을 하고 어떻게 해.
아직도 나 사랑해? 그럼 잡아 좀, 바보야.
그럼 조금만 기다려줄래? 조금만. 네 앞에 당당히 설 때까지 조금만.
알았어. 너무 늦지 않게 와.
아빠가 그렇게 좋았어?
오. 그때 좋았지. <laughs> 근데 알았다고 말은 했지만 사실 제 얘기라는 게 그렇게 쉬운 것도 아니고 실은 반신반의 했었는데 한 일 년쯤 지났나?
이봐 아가씨, 시간 괜찮으면 커피나 한잔 합시다. 이봐 아가씨, 이 아가씨가 확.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왜 이렇게 늦게 와? 확,
우리 오랜만에 인사 한번 할까?
확.
For I must have you or no one.
And so I'm through with
누구나 인생에 가장 잊을 수 없는 장면들이 있을 텐데 나한텐 그 순간이었던 것 같아. 그리고 나서 한 달 만에 결혼했지.
와,
와, 완전 로맨틱해, 엄마.
억수로 감동적이네.
다 그 순간이지 뭐.
뭘 그렇게 보고 있어? 우리 옛날 사진이네? 어디서 났어?
계상 앨범에 하나 있길래. 이게 벌써 몇 년 전이야. 세월 참.
갑자기 무슨... 아닌 게 아니라 참 이쁘긴 했다.
내가 뭐 지금도 인물이 어디 가서 빠지는 편은 아니지.
당신 말고 나 말이야. 참 곱다. 어떻게 남자가 이렇게 곱지? 미스테리하네.
뭐?
농담이야. <laughs> 이거 보니까 옛날 생각나는데?
아이고,
우리 오랜만에 옛날 인사나 한번 해볼까?
아이고 무슨.
한번 해보자. 자.
<laughs>
멀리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자꾸 가슴을
먼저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돌잡이 때 이미 큐대를 잡았다는 강승현 선수.
화이팅 화이팅!
당구를 오로지 글로만 배웠다는 공부의 달인 공달 윤계상 선수. 아저씨 화이팅!
One, two, 하나, 둘, 셋 모두 같이 모여 짧은 다리를 더 높이. 우우우.